2023년 계묘년 시작을 더국원온수학원 역사특강으로 전범위 한국사를 통해 내신과 한능검 시험까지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으세요.
백제. 백제라는 나라에서 중앙집권 체제의 기틀을 마련한 왕이 누구라 그랬었죠? 고이왕이라고 얘기했었죠. 삼국에서 중앙집권 체제의 기틀을 마련한 왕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고구려에는 태조왕, 백제에서는 고이왕, 그리고 신라에서는 내물마립간 해가지고 태고네 이렇게까지 기억을 했었죠. 자, 그럼 고이왕이 어떤 업적을 남겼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이왕은요, 가장 먼저 관등제와, 그러니까 신하의 관등제 있죠. 이 관등제와 신하들이 이제 관직에 오른 사람들, 신하들이 입는 관복 색깔을 제정했었거든요. 그래서 관등제와 관복을 제정했다. 관복을 제정했다. 자, 이렇게 적어주시고, 네, 들어오세요. 잠시만요. 네. 여기 앉는 줄 알았는데 안 앉는구나. 자, 관등제를 어떻게 제정을 했었냐면, 육자평 16관등제예요. 자, 육자평 16관등제로 이제 관직에 대한 관등제를 개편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관등제를 정하게 되고, 그리고 율령을 반포해요. 율령 반포. 법치국가의 기틀이 되는 율령을 반포한다. 율령 반포. 적어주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리고 나서 고이왕은 원래 백제는 무슨 성씨만 왕위에 오를 수 있는 나라였어? 그렇죠. 부여성씨였죠. 부여성씨를 써야 이제 이름에 부여가 들어가야, 부여 동현이 되어야 왕위에 오를 수 있었잖아. 근데 이런 성을 쓰는 사람들은 너무나도 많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 고이왕도 마찬가지로 형제끼리 왕위를 상속할 수 있도록 형제 왕위 상속 제도로 바꿉니다. 형제 왕위 상속이라고 여러분들 같이 적어주세요. 왕위를 형제끼리 형제 왕위 상속할 수 있는 걸로 왕위 형제 상속이라고 적어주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서 고이왕이 원래는 이 백제라는 나라가 지금 이제 고구려 하다가 와가지고 이게 그대로 있는데, 백제라는 나라가 마한에 있는 작은 소국에서 시작하지 않았니, 얘들아? 소국에서 여기 백제국으로 시작했잖아. 백제국보다 밑에 이제 목지국이 있었거든요. 자, 백제국은 마한에 있는 작은 소국 중에 하나였어. 근데 이 작은 소국이었었던 백제국이 한강유역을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한강유역.
한강 유역을 전부 차지했다. 한강 유역 완전 장악. 완전 장악하게 되었다. 한강 유역을 완전하게 장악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면서요. 자, 그러면서 요 위에 있는 고이왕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있는 대방이 있고 여기 위에 낙랑군이 있잖아. 요런 것들을 조금 조금씩 몰아냈어요. 아, 낙랑과 대방군을 몰아냈던 게 단지 미천왕뿐만이 아니었었구나. 미천왕은 축출내는 거고요. 이 당시에 영토를 확장하는 과정에서 여기 있었던 대방군과 여기 있었던 낙랑군을 밀어냈다라는 거. 요건 따로 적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영토를 점점 점점 확장을 해갔던 이제 고이왕의 모습들을 같이 보고 있는데, 이 다음에 고이왕 다음에 백제를 전성기로 이끄는 사람, 백제를 전성기를 이끄는 사람 근초고왕입니다. 카메라 옮기고 다시 이어갈게요. 네. 자, 근초고왕으로 넘어왔습니다. 근초고왕, 가장 우리가 전성기를 이끌었다는 왕의 타이틀을 누구한테 주는 걸까? 그렇지. 영토를 가장 많이 확보한 사람한테, 많이 확장한 사람한테 주어지는 타이틀이 바로 전성기를 이끌었다는 타이틀이거든. 이 타이틀을 받아내는 근초고왕, 물론 당연히 고구려랑 대립하면서 영토를 북쪽으로도 이제 확대해 나갔겠죠. 특히 저기 지도 여러분들 보이실 때 여기 경기 황해도 지방 있잖아요. 경기 황해도. 이 황해도를 두고 고구려랑 대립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근초고왕 때는요, 여러분들 시기상으로 황해도를 두고 황해도 지역을 두고 어디랑 대결했다고? 황해도니까 고구려와 대결을 했다. 고구려와 대립하던 양상으로 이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이제 백제국이었었던 이 백제라는 나라가 당시에 이제 마한의 세력들을 하나하나씩 정복해 나간단 말이야. 마한의 세력들을 정복해 나간다. 마한 세력 정복. 마한의 세력을 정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한에 있었던 작은 나라에서 점점 점점 큰 나라로 커지고 있는 모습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4세기의 백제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영토를 크게 정복해 나가면서 이때는 백제의 동쪽에 어떤 나라 있었어? 금관가야랑 대가야 뿐만 아니라 뭐 아라가야 등등의 여러 가야 국가가 있었잖아요. 그런 가야라는 나라들에 대해서 가야에 대한 지배권까지 <clears throat> 가야에 대한 지배권까지 이제 당연히 이제 행사할 수 있게 되었다 라고 이야기를 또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요서 지방과 요서랑 중국의 이제 산둥반도에 진출을 했고요. 중국이랑 교류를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요서와 산둥에 이제 진출을 했고, 일본에는 일본 규수 지방에 진출을 했다. 백제는 조금 활발하게 중국과 일본과 교류를 하던 나라였어요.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도 백제에 대한 기록이 굉장히 우호적인 편입니다. 아름다운 나라. 이런 식으로 고구려에 대해서는 완전 살벌하게 적혀 있단 말이야. 고구려에 대해서는 짐승 같은 나라다 막 이렇게 이제 기록에 남아져 있는데, 외에서도 그렇고 중국에서도 그렇고 백제라는 나라를 상당 우호적으로 생각을 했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는 근초고왕 때는 형제 왕위 상속 제도가 바뀌게 됩니다. 어떻게 바뀌었겠어? 마치 태조왕 때, 구국천왕 때 요때를 떠올리면 되겠죠? 형제끼리 왕위를 상속했던 제도에서 왕위를 어떻게 세습하는 거야? 그렇지, 부자 상속 제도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형제에서 이제 아빠와 아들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아빠와 아들로 왕위를 부자가 상속하게끔. 자, 요것뿐만 아니라 우리 아직기, 이 논어랑 이런 것들을 왕인 일본에 파견해가지고, 일본 파견. 우리나라가 일본에 그 불교를 전해준단 말이야. 우리는 불교를 어느 나라에서 전해받았을까? 중국이에요, 중국이에요. 그럼 불교는 어느 나라에서 시작했을까? 인도, 그치? 인도에서 불교가 시작이 됐단 말이야. 그치? 시작이 됐던 것이 퍼지면서 중국, 퍼지면서 우리나라, 그리고 동북아시아의 가장 이제 끝에 있는 일본에까지 동쪽으로 점점 점점 퍼지는 거예요. 이것도 이야기하면 깊습니다. 사실 불교 자체가 대승불교랑 상좌부 불교로 나눠지게 되거든. 근데 이 대승불교만 이제 동북아시아에 좀 유행을 하게 되는 거고 퍼지게 되는 거고, 이제 동남아시아에 가면 인도네시아처럼 동남아시아에 가면 믿는 불교가 또 우리나라랑 달라. 거기는 또 상좌부 불교. 좀 부처님을 신이 아니라 스승으로 모시는 그런 종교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동북아시아에 점점 점점 동쪽으로 불교가 전해지게 되는데, 이렇게 아직기나 왕인 등을 파견해가지고 이때 이제 불교가 전해진 것은 아니지만 여기에서 이제 중국에 대한 서적들, 논어, 공자의 논어 이런 책들이 이제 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침류왕 때, 근초고왕 때 우리가 중국이랑 요서 산동반도랑 진출을 했었다 그랬잖아. 그래서 근초고왕 때는 동진이랑 교류를 했어요. 동쪽의 진나라 동진과 교류를 했었는데, 이 동진과 교류를 한 게 이윽고 침류왕 때 빛을 발합니다. 침류왕 때 동진에서부터 불교를 수용하게 되는 것이죠. 불교 수용. 침류왕의 업적 하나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불교를 수용했다. 요거. 불교를 수용한 왕들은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러면 잠깐 다른 친구들 얘기하지 말고 예진이! 고구려에서 불교를 수용한 왕은 누구입니까? 네, 소수림 왕이죠. 이렇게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소수림 왕이 불교를 수용했고 백제에선 침류왕이 불교를 수용했구나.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후부터는 이제 백제의 전성기가 끝나고 고구려의 전성기가 되는 과정이야. 이제 백제가 조금 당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평온하게 상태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계속 상황이 좀 바뀔 거야. 같이 옆쪽으로 이동해가지고 볼게요. 자, 이제 장수왕 때부터 장수왕이 무슨 정책을 펼쳤죠? 남쪽으로 전진하는? 그렇지, 남진 정책을 펼쳤잖아. 남진 정책을 펼치자 신라랑 백제가 겁을 먹었어요. 그래서 두 나라가 무슨 동맹을 체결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 그렇지, 나제 동맹을 체결했다 그랬어. 그러면 혹시 이것도 기억나? 비유왕이랑 어떤 왕이? 신라의? 그것까지는 잘. 눌지마립간. 눌지마립간. 비유왕과 눌지마립간이 같이 나제 동맹을 체결한다. 나제 동맹. 나제 동맹을 체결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나제 동맹을 체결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한 고구려의 힘을 막기에는 충분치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개로왕은 나름대로 이걸 막아보고자 북쪽에 이제 북조 있잖아. 위진남북조라 그랬었지, 그치? 위진남북조 중에서도 북조에서도 이 가장 북조를 주도하는 나라가 있었어. 그 나라가 선비족의 북위라는 나라였거든. 그래서 이 개로왕이 나름대로 살아보려고 북위에 우리 좀 도와주시겠어요? 고구려가 쳐들어옵니다. 해가지고 국서를 보내요. 국서를. 어떻게 됐을까? 고구려랑 더 친해. 안 된다. 국서를 보냈지만 커다란 성과를 볼 수는 없었고요. 결국 나름대로 이제 원정 요청을 했지만 실패하게 됐고, 북위에다가 국서를 보냈지만 실패하고, 그리고 나서 개로왕이 이제 직접적으로 고구려랑 싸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한성이 함락됩니다. 한성 함락. 백제는요, 지금 저 고이왕 때부터 쭉 이어져가지고 백제가 건국됐을 때부터 이 개로왕 때까지 수도가 어디였어? 계속 한성이었어. 그래서 우리가 이 시기까지를 뭐라 그러냐면 한성백제라고 해. 한성백제. 근데 더 이상 한성백제가 될 수가 없어. 왜? 장수왕의 남진정책에 의해 가지고 한성이 함락됐기 때문이야.